오늘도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할 만한 종목들 추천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게 될 거는 이제 이더리움이거든요. 지금 보는 건 이제 이더리움 주봉 차트입니다. 차트에 선이 없다고 한다면은 지금 뭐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가 저점일지 뭐 이런 거를 맞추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이 차트를 한번 배워놓고 나면은 아, 그래도 내가 요 정도 선에서는 들어가야겠구나, 요 정도 선에서는 팔아야겠구나, 요런 것들이 조금 명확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트를 공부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이더리움 차트 요거 마찬가지로 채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2021년 11월 달 고점, 그리고 2024년 1월 1일, 그리고 2024년 12월 23일 이렇게 세 개 점을 이었습니다. 세 개 점을 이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시면은 여기서 계속 저항이 발생을 하죠. 그죠? 보이시는 것처럼. 그래서 우리는 어쨌든 요런 선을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런 선을 찾아야 되고 이렇게 저항이 중첩이 되는 부분, 요런 것들을 많이 찾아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 점은 고점이라든지 저점을 하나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선택을 하시고 보셨을 때 차트가 이쁘게 나오는지 요거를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거 세 개를 이었을 때 차트가 가장 이쁘게 나왔었고, 최근에 여기 지점이죠. 4월 7일 날 여기 한번 찍고 나서는 계속 지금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한 5월 달부터 계속 여기 라인을 기준으로 계속 비비고 있다가 결국에 6월 30일 날 기점으로 상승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보시면 AMD 뭐 이런 거랑 다 비슷하죠. 이 라인을 기준으로 넘냐 안 넘냐, 그게 매수의 기준이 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이제 주봉이 아닌 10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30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와가 이 파란 선을 기준으로 계속 비볐어요. 한번 찍고 올라갔다가 오늘 아침이죠. 이거 11일 6시 반 오전 올라갔다가 한번 떨어지고 여기 한번 올리고 찍고 그리고 올라가고 그리고 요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요 상황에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오늘 장 개장했을 때 요 정도까지 다시 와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혹은 이렇게 한번 좀 밀려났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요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예요. 요런 시나리오가 나오면은 저희는 어떻게 된다? 이 다음 여기 다음 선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시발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되는지 한번 오늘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내가 여기 지점에서 산다라고 하시면은 손절가를 당연히 여기로 지정을 하셔야겠죠. 그죠? 자, 요거 손익비를 계산을 해볼 건데요. 보시면 저희가 먹을 수 있는 거는 10 여기에 다 도달하면 먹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손절이 나가면은 마이너스 0.58밖에 안 됩니다. 만약에 내가 손절 라인을 0.58은 조금 너무 작으니까 여기 뭐 눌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눌리고 갈 수 있으니까 손절 라인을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로 잡는다고 하면은 0.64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손절 라인을 여기로 끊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손절 라인을 잡고 요거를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이렇게 오늘 장이 개장하고 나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 볼 주식은 앱로빈이라는 주식인데요. 요거는 이제 앱로빈이라는 주식의 일봉입니다. 요거 마찬가지로 2024년 1월 6일 2022월 그리고 2025년 2월 요 세 개를 이어가지고 만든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여기 라인으로 해가지고 계속 지금 지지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런다고 봤을 때 요 회색 라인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제 제가 여기 회색 부분에서 매수를 좀 했습니다. 소량을 매수를 했고 제가 그때 손절가로 잡았던 게 요 정도였어요. 요 정도. 그래서 한 5% 정도? 요 정도로 손절가를 잡았고, 왜 요렇게 조금 크게 했었냐면 보시면 요게 지금 60일선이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저항이 나오겠다, 지지를 해줄 수 있겠다 해가지고 일부러 저는 손절 라인을 조금 아래로 잡았습니다. 여튼 현재 프리장에서는 지금 이 회색선 아래에 있지만 오늘이든 아니면 다음 주든 해가지고 여기 위로 빨리 올려놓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어쨌든 여기 위로 올려놓으면은 또 요것도 마찬가지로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거든요. 위로는 37% 구간이 열려있고 아래는 플러스 정도 구간이 열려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다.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짧게 마이너스에서 총 두 개를 더하면 플러스가 나오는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주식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